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늘 새누리당 최고위원회의장엔 개혁이란 글자가 사라졌습니다. 공천 갈등을 빚고 있는 김무성 대표가 개혁을 외치는 대신 침묵을 선택했는데 이유가 뭘까요? 최고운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최고위원회의장 배경판에서 글자가 사라졌습니다. 지난주만 해도 개혁이라는 글자가 선명했지만 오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회의 내내 입을 닫고 있다가 개혁이란 글자가 없어진 걸 빗대 이한구 공천관리위원장을 우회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지금 현재 공관위가 하는 것이 그렇지 않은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개혁이라는 말을 쓰기가 부끄러웠던 모양입니다.
예비 후보 면접은 사흘째 계속됐습니다. 초록색 상의에 검은 블라우스, 빨간색 상의에 흰 블라우스. 서초 갑에서 맞붙은 이혜훈, 조윤선 두 여성 후보는 내내 웃음을 잃지 않으면서도 사진 촬영을 위한 자리 배치를 두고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이렇게 앉는 구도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기는 안 앉을게요.
공관위원으로 후보자들을 심사했던 황진하 사무총장도 오늘은 자리를 바꿔 심사 대상이 됐습니다. 김무성 대표도 공천 면접에 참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일호 의원이 경제부총리로 가서 무주공산이 된 송파을은 후보 8명이 함께 면접을 봤습니다. SBS 최고은입니다.